2025년 7월 10일 발표된 피파 랭킹입니다. 남자 축구 피파 랭킹 1위는 아르헨티나입니다. 2위 스페인, 3위 프랑스, 4위 잉글랜드, 5위 브라질입니다. 월드컵 3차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호주에 패한 일본이 두 계단 떨어졌지만 아시아에서는 가장 높은 17위고요. 역시 두 계단 떨어진 이란이 20위로 아시아 2위, 우리나라는 12.15점을 더했지만 순위는 전월과 같은 23위로 아시아 랭킹 3위에 랭크됐습니다. 아시아 랭킹 4위 호주는 우리나라 바로 아래 24위에 랭크됐고요. 북한은 119위에 올랐습니다. 가장 많이 순위가 상승한 나라는 코스타리카로 무려 14계단을 뛰어올라 40위에 랭크된 반면 자메이카는 7계단이나 하락해 70위에 랭크됐습니다. 여자 축구 피파 랭킹 1위는 미국, 2위는 스페인, 3위는 독일입니다. 7위에 랭크된 일본이 아시아 1위고요. 북한은 9위에 올라 아시아 2위에 랭크되었습니다. 호주는 15위로 아시아 3위, 중국은 전월과 동일한 17위에 랭크되어 아시아 4위, 전월 대비 두 계단 하락한 우리나라는 21위로 아시아 5위를 기록했습니다.